놀랐지요? 아니 지금 무슨 일이야? 왜 떡락이야? 테슬라 뭐야, 무슨 일이야? 응? 지금 갑자기 켰습니다. 지금 테슬라 깜짝 놀라가지고. 아이고, 테슬라 무슨 일이야? 아이고, 됐다. 됐네. 아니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인도량 발표하잖아요. 그러죠? 곧 있으면 인도량 발표하는데 지금 시간에서 하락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지? 이상하네. 이상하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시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 주말 사이에 우리나라 그 하남 테슬라 매장에 테슬라 모델 Y 주니퍼가 전시가 돼서 사람들이 줄을 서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다. 선물이 터져나간다. 개별 주가 버티지 못한다. 예. 그 오늘 공매도가 또 심했잖아. 한국이 많이 떨어졌잖아. 일본도 많이 떨어졌어. 니케이도. 니케이는 오늘 공매도는 아닌데 모르겠대요. 한국이 떨어지니까 같이 떨어져 버렸고 지금 뭐 난리도 아닙니다. 예. 지금 방금 시간외를 봤는데 와, 이건 뭐 쓰나미네, 쓰나미야 이거 완전. 저번에 지진 났잖아. 미얀마에 지진 나니까 태국에서 건물이 와르르. 그러니까 지금 지진 지진뿐만 아니라 그냥 주식시장에도 지진 나는 것 같습니다. 예, 김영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는 제 구독자들이 지금 한 몇 명 나갔더라고 또. 어제 오늘 좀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내가 영상을 뭐 이렇게 잘못 올렸나? 뭐 그렇게 뭐 심한 내용인가? 어? 우리나라 정치인이 어? 미국 주식 사고 판 거 그거 올렸는데 하나 올렸는데 몇 명이 나가? 그래서 뭐지? 테슬라 주식들을 많이 파셨나? 저번 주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 내가 영, 가만히 있었지, 솔직히. 가만히 있었어. 사람들 나가도. 아, 오늘 뭔가 있겠구나. 삼월의 마지막 그날인가? 죽음의 월요일인가? 블랙 먼데이? 어? 삼월의 블랙 먼데이인가? 씨발. 그럼 안 되는데. 좆되는데. 아, 내 계좌도 지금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죽겠네, 지금. 물 타야 돼. 물 타, 물 타는데 물 탈 돈이 없네. <laughs> 물 탈 돈이 없네요. 아, 나 진짜. 그래도 뭐, 아껴서 아껴서 물 타야지 뭐. 지금이 기회, 지금이 부자 될 기회라니까. 제가 영상 올렸죠. 그나마 조회수 삼백 나온 게 제가 그랬잖아. 지난 작년 구월하고 비슷하다. 지금 주가 수준이. 어? 트럼프의 정책에 의해서 지금 하락한 장. 응? 경기 침체가 오냐 안 오냐가 지금 가장 큰 이슈다. 소비 침체. 그게 가장 큰 이슈. 그런데 딴 어떤 유튜버는 방금 봤는데 그 코스트코와 월마트의 주가가 중요하다. 소비 지표에 또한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작년 사 분기에는 괜찮았다. 그러나 월마트의 주가는 하락했다. 그러나 장바구니 물가랑 우리 어? 자동차를 살 수 있는 단계는 다르잖아. 그죠? 그 소비와 그 소비는 다른 거 아니에요. 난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니, 자동차는 고를 수 있잖아요. 근데 계란은 몇 가지 뭐 그게 고를 그게 있나? 꼭 먹어야 되잖아. 자동차는 싼 거 타도 되고 비싼 거 타도 되고 내 소비 여건에 맞출 수가 있는데 식재료 물가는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식재료 물가가 저는 그렇게 그 경제 지표에 중요하지 않다. 테슬라의 인도량 곧 나옵니다. 사월 이일인가요? 그것, 그게 지금 미리 반영될 수도 있어. 선반영된 걸 수도 있다. 그렇다면 지금이 로보택시 나오기 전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다들 로보택시 에프에스디 기다리시잖아요. 그죠? 저도 기다리고 있고. 티에스엘엘 많이들 사셨는데 지금 시간에서 벌써 뭐 칠 퍼센트 하락이에요. 멘탈 나가지 그러면. 안 그렇습니까?
아니 지금 뭐 시간에서 다 나, 나락 보내. 지금 월가 얘네들이 지금 다 쇼베팅인가 봐. 응? 제 개미들 죽이고 죽이고 올라가려고. 응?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랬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 V자 반등이면 좋은데 V자 반등이 안 오면 쌍바닥을 봐야죠. 예. 엉덩이 그려야지, 엉덩이. 뭐 그렇으면 그랬, 그랬으면 좋겠다고요. 예. 그랬으면 좋겠다고. 아니 다들 뭐 지금 멘탈 나가시잖아요. 그래서 뭐 저기 소집해봤습니다. 잘들 지내시는지. 할 말 있으면 한마디씩 해보세요. 의견들이 없으신가? 다 제 얼굴 보러 오셨나? 그건 아니, 아니잖아요. 제 얼굴 보러 오셨어요? 아무튼 지금 시기를 조금 계좌를 까지 말고 그냥 무지성 매수를 해야 된다. 우량주, 응? 우리 전 시장님, 서울시장님이 그러잖아. 우량주를 장기 투자해라. 그래서 엄청 뭐 몇, 이십억 버셨잖아. 지금 이십오억인가? 그러니까는 돈이 크게 들어가야 돼. 음, 돈 얼마나 과감해 그분도. 물론 부동산 재산도 뭐 있지만 안철수 뭐 의원님에 비하면 뭐 간의 기별도 안 가지. 그분도 이게 필요하니까는 그렇지 않을까. 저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지. 이게 이게 안 필요한 사람이 어딨어요, 요거. 예? 김구라 개그맨도 요즘에 어? 요거 방송하던데 부동산 뭐 주식. 근데 그분은 저기 일산인가 사시잖아요. 근데 저기 뭐 땅 이런 거 안 하시더라고. 땅 부동산 이런 거 안 하시더라고. 응? 뭐 주식도 잘 안 하시는 것 같고 워낙 돈을 많이 버시니까 그냥 뭐 현금으로 갖고 계시나 봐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라고 제가 오늘 갑자기 한번 켰습니다. 오랜만에 또 얼굴 뵈드리고 문안 인사 드리려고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잘 계시라고. 또 산불 피해 혹시 저기 받으신 분들은 좀 빠른 복구 바라십니다. 바, 바라십니다. 이상하다 말이. 산불 드립은 아닙니다. 네, 참고로.
아, 무섭습니다. 무서워. 지금 주식시장도 불나고 전 세계가 지금 무섭네요, 진짜. 그냥 저는 집에 틀어박혀서 그냥 주식 차트나 몰래 이렇게 봐야지. 응? 이때가 매수 찬스에, 이때가 매수 찬스 여러분들. 이때 안 사면 부자 못 된다니까. 진짜로 봐봐 나중에. 저, 저 지금 이티에프도 사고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그리고 음? 뭐야 커버드 콜 다 해요 저도. 코인, 또 금, 금이 요즘에 많이 오르대 또. 차라리 무서운 분들은 금 좀 사시든가 아니면은 에스큐큐큐 어 그거 좀 저기 해서 <laughs> 에스큐큐큐 뭔지 아시죠? 숏베팅 세 배 레버리지 뭐 그런 거라도 예, 조금이라도 뭐 무서우면은 예, 배팅 하시면 어떨까. 그런데 저는 추천 안 해요. 저는 안 해. 기다려야 돼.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에 요때 더 못 사가지고 돈이 없어서. 지금도 돈이 없지만 왜 내가 돈이 없을 때만 떨어지냐 이거지. 그러니까 현금 비중이 중요한 거야. 현금 비중. 어? 현금 비중이 중요하다니까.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못 하잖아. 다 사잖아 그냥. 그래도 월급 받을 때 조금씩 더 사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나만 얘기하니까 아우 입 아파. 난 십 분 얘기하면 입 아프더라고. 나 십 분 이상 힘들어. 멘탈이. 네. 오늘은 너무 조용하다 또 채팅방. 여러분들이 얘기를 안 하시면 제가 라이브를 종료합니다. 저보러 오신 걸로 알고. 아무튼 이번 주에 테슬라 삼월 인도량하고 뭐 일 분기 뭐 실적이 실적이라고 할 수 있죠. 발표가 되는데 떨어지면 매수 찬스. 아시죠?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